불광이란 십법계의 평범한 중생과 성인 부처가 마음 자체에 본래 지니고 있는 지혜의 본체라오. 이 본체는 영명스럽고 통철하며 맑고 고요히 항상 존재하오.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며 시작도 없고 끝도 없소. 세로로 과거, 현재, 미래의 삼세를 관통하여 시간을 구분지으며 가로로 시방세계에 두루 퍼져 공간을 감싸버린다오. 텅 비었다고 말하기에는 만 가지 공덕을 너무 원만히 나토며 있다고 말하기에는 한 티끌조차 전혀 세우지 않는다오. 일체의 법에 스며 있으면서 일체의 모습을 떠난 것이오. 범부라고 줄어드는 법도 없고 성인이라고 더 늘어나지도 않소. 비록 오안으로도 볼 수 없고 사변으로도 표현할 수 없지만 법마다 모두 그 힘을 이어받고 도처에서 누구나 그를 만날 수 있소. 다만 중생들이 아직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불광을 받아 쓸 수 없는 것이요. 뿐만 아니라 도리어 그 불가사의한 힘을 받아 미혹을 일으키고 악업을 지으며 업장으로 말미암은 고통을 당하면서 끊임없이 생사윤회를 되풀이하는 거라오. 항상 존재하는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나고 죽는 허깨비 같은 과보를 받는 셈이라오. 비유컨대 사람이 술에 몹시 취하면 천지가 빙빙 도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 천지는 돌지 않는 것과 같소. 또 길손이 길을 잃으면 사방이 뒤바뀐 듯 생각하지만 역시 사방은 바뀌지 않은 것과 같소. 이는 완전히 허망한 업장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일 따름이지 진실한 법은 얻을 만한 게 없소. 그래서 석가세존께서 부처의 도를 성취하여 불광을 완전히 증득하셨을 때 이렇게 탄식하신 것이요. 참으로 기이하고 기이하도다. 일체의 중생이 모두 여래의 지혜 덕성을 갖추고 있건만 단지 망상과 집착 때문에 증득할 수 없구나. 인광대사 가언록.